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삼 점 일삼 의식리그 시절 시청자분들이 추천해주신 랜덤 빌드였던 신체전환.
그래도 다들 잡을 거라고 생각하나 보다 보고. 야, 그것도 좀 신기하네. 이렇게 막아버리고.
아무튼 신체전환 빌드를 할 때 아이디어를 얻어서 해봤습니다. 바로 키타바의 갈증 투구를 이용한 시체불덩이 빌드입니다. 소개에 앞서 이 빌드는 메커니즘이 약간은 생소할 수 있어서 정말 혹시라도 따라하시려면 작동 원리에 대해서는 그래도 이해하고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따라할 사람이 있을진 모르지만요. 먼저 메커니즘입니다. 키타바의 갈증 투구는 마나 소모를 백 이상 하게 되면 장착된 주문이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저는 이 투구에 시체불덩이 이하 시불을 넣었고, 시불 스킬은 시체가 있어야만 발동을 하는 스킬입니다. 그래서 발굴 스킬을 활용해서 시체를 생성하기로 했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마나 소모 얼마? 백을 맞추기 위해서 공허 인도자 장갑을 사용해서 마나를 억지로 늘려주었습니다. 타락 옵션을 챙기다 보니 약간 오버가 되긴 했지만 이십 레벨 발굴 스킬 기준으로 저와 동일한 보조gem을 사용한다고 가정할 때 공허 인도자의 마나 소모는 플러스 오십오가 최적입니다. 그래야 딱 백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발굴의 마나 소모가 백이 돼서 발굴을 사용하면 그 시체에서 시체 불덩이가 생성되어 공격하게 되죠. 아, 물론 오십 퍼센트 확률이지만요. 그런데 여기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는데, 투구를 통한 이런 자동 발동류의 스킬에서도 마나가 소모되도록 이번 삼 점 일오 탐험리그부터 빡빡이가 패치를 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체불덩이 링크에 생명력 전환 보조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생명력이 엄청나게 소모되기에 그 생명력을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생존을 챙겨야 되는데요. 감시자의 눈 주월에서 활력의 영향을 받는 동안 생명력 획득을 챙겨주었습니다. 시체불덩이는 타격 횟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옵션의 효과가 아주 다른 스킬보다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검은 지팡이라는 무기를 사용했는데, 검은 지팡이의 핵심은 마지막 줄에 환영의 완력이 핵심이에요. 소환된 환영 한 개당 주문 물리 피해를 무려 사십사에서 육십육이나 올려주게 되죠. 그래서 저는 환영을 소환하기 위해 시체 불덩이에 환영 소환 보조를 연결해 주었고, 이십일 렙 젠 기준으로 총 열한 마리의 환영이 생성됩니다. 따라서 사백팔십사에서 칠백이십육의 주문 물리 피해를 획득하게 됩니다. 엄청나죠? 환영은 매핑시나 보스전에서나 딱히 신경 안 쓰셔도 잘 알아서 유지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획득한 물리 피해를 convert를 깔끔하게 해주게 되면 딜도 더 강하게 할만하지만 현재 세팅상 convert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사용했습니다. 혹시라도 하실 분들이 있다면 화염으로 convert하는 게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빌드가 백 이상의 마나를 꾸준히 소모해야 되기에 적정량의 마나 또한 필수적으로 필요한데, 다시 말해 오라를 통해서 마나 점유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군단의 행진이라는 신발을 사용했죠. 이 신발은 장착된 오라 skill gem을 버프 형식으로 사용 가능하게 해줘서 마나 점유 없이 오라를 사용하게 해줍니다. 이게 지속시간을 한 이십칠 초 정도까지 늘려놔서 매핑하면서도 한 번씩 눌러주면 좋긴 한데 귀찮아서 잘 안 누르게 되더라고요. 그냥 보스전에서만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생존 같은 경우 비껴내기를 활용한 full block, 그리고 물질보다 정신을 활용해서 여유있는 마나 또한 활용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마나 물약의 의존도가 굉장히 커지긴 했으나 너무 심하게 맞는 것만 아니면 매핑할 때 어지간하면 많이 안 죽게 되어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자, 다음으로 아이템과 gem 세팅 다시 한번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무기는 다시 검은 지팡이, 타락으로 저처럼 권능 충전을 챙겨주신다면 베스트. 무기에는 재해전령과 활력 일 레벨, 명상 일 레벨을 통해서 감시자의 눈 주월의 효과만 받도록 해주었습니다. 투구는 키타바의 갈증, 인챈트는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좋고, gem은 시불의 속도를 위해 상이한 시체 불덩이를 사용했고, 환영 소환 보조와 생명력 전환 보조, 그리고 각성한 연속 주문 보조를 사용했습니다. 제가 어지간하면 각성gem이 필수라는 말은 잘 안하는데 이 빌드에서는 각성gem을 필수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연속 주문을 사용하면 발굴을 통해서 시체 불덩이가 몇 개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각연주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갑옷은 평범한 십 폭격분 갑옷을 사용했고, 상이한 발굴과 주문 메아리, 비전 쇄도 보조, 치명타 피해 증가, 치명타 증가 보조, 상위 사격 공세 보조를 사용했습니다. 제가 돈이 없어서 테스트를 못해봤는데 머릿속으로 생각해보기에 상위 사격 공세를 각성한 상위 다중투사체로 바꾸게 되면 한 번에 만든 시체 생성량이 많아져서 꽤나 괜찮은 딜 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돈이 많으시면 한번 써보시는 거 좋아 보입니다. 장갑은 공허 인도자의 타락 옵션으로 주문 치명을 챙겨주었고, 무조건 마나 소모 오십오 이상을 구하셔야 되며 저와 동일 세팅이라면 딱 오십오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발굴의 마나를 딱 백을 맞춰주는 게 이상적입니다. 방패에서는 생명력과 약간의 딜 옵션을 챙겼고 저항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피격시 시전 보조 일 레벨, 불멸의 외침 일 레벨, 그리고 뼈국물 이십 레벨을 사용했어요. 뼈국물을 자동으로 시전되게 하고 싶었으나 방법이 없어서 수동으로 사용해줍니다. 이게 생존의 핵심이므로 매핑할 때 오라는 안 켜도 뼈국물은 잊지 말고 눌러주는 게 필수입니다. 신발은 군단의 행진, 이동속도가 삼십 퍼센트인 것을 매우 추천드리며 열광, 증오, 분노에 지속시간 증가 보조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사실 매핑할 땐 잘 안 키고 보스전에서만 잘 키게 되더라고요. 허리띠에서는 생명력과 저항을 최대한 많이 챙길수록 좋아요. 특히 저항, 꼼꼼하게 챙겨줄 만한 부위가 허리띠가 거의 유일합니다. 반지와 목걸이에서 필수적으로 챙겨줘야 할 옵션이 명중시 암살자의 징표, 그리고 화염 피해의 영 점 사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하는 옵션입니다. 흡수 옵션은 목걸이에서도 붙으니 목걸이에서 챙겨도 되고, 반지에서 주문으로 적중하는 적 하나당 회복하는 마나 혹은 생명력을 챙겨주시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시불은 타격 횟수가 많아서 저런 명중시 효과를 굉장히 잘 받아요. 그 외에 잼레벨이나 치명타 피해 배율 등의 딜 옵션을 적절하게 챙겨주면서 민첩을 백십일까지는 맞춰주셔야 합니다. 만약 각성한 상위 다중투사체 보조를 사용할 경우 오 레벨 기준 백이십육의 민첩을 챙겨주셔야 하고요. 반지랑 목걸이에서 이 모든 것을 다 챙겨주기 쉽지 않으니 rare jewel에서도 조금 나누어서 맞추시면 수월하실 거예요. 플라스크는 지금 보이는 이 다섯 개를 사용했는데 마나 플라스크 옵션은 촉진된을 통해서 회복 속도를 올려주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됐습니다. 그리고 병에 담긴 믿음이 이 빌드에서 거의 보조gem 한 개급의 성능을 주니까 여유가 되시면 써보세요. 저는 돈이 없어서 잠깐 빌려서 조금 써봤는데 너무 좋긴 하더라고요. 역시 비싼 게 좋아. 대형 군주월은 상상의 벽을 통해 주문 막기, 마석항체를 통해 에너지 보호막 흡수, 비전 영웅을 통해 마나 회복과 딜 상승을 챙겼습니다. 중형 jewel에서는 압도적인 악의, 급소를 통해서 딜을 올려주었고, 다른 하나에서는 두려움의 주인을 통해 낙담, 사악한 눈을 통해서 받는 피해 증가와 실명을 챙겨주었습니다. 나머지 rare jewel은 그냥 최대 생명력에 칩에 한 개 있는 정도로 사용했고요. 패시브 트리 열두 시 방향에 직관의 도약으로 필요한 것만 쏙쏙 골라 찍어주었고, 마찬가지로 아홉 시 방향에도 희망의 실타래 중간 반경을 통해 필요한 것만 쏙쏙 찍어주었습니다. 감시자의 눈은 활력을 통한 생명력 회복이 필수 옵션이고, 명상 옵션은 여유가 된다면 사용해주세요. 두 개 같이 있는 게 가격을 떠나서 매물이 정말 없을 거예요. 판테온도 정말 오랜만에 나름 신경 써서 챙겨주었는데 염수왕의 영혼에서 기절과 냉각 조금 더 신경 써주었고, 말뚝들이 많은 이 빌드 특성상 투코 화마를 통해서 물피감과 생명력 재생을 조금이라도 챙겨주었습니다. 사실 이 빌드가 가성비로 시작한 빌드인데 생각보다 지금 말도 안되게 비싸진 아이템들이 많아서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긴 한데, 화려한 스킬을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이만 큐바!
바로 갑니다. 진짜 천백 개 안 뜨는 거는 선 시게 넘은 거야. 진짜 말이 안 돼. 오케이. 천 개 이하로 떨어질 건 뭐 당연해. 이젠 당연해. 뭐 백 개 안에 띄운다? 어? 말이 안 돼. 이거 천백 개인데. 진짜, 이거 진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그래, 좀 빨리 떠라. 남은 거 팔아야 되니까. 좀 뜰 건 확실해. 뜰 건 확실한데 몇 개 안에 뜨느냐가 문제거든요. 남은 거 팔아야 되니까 돈 벌어야 돼. 퓨징 팔 거야 남으면. 갖고 있지 않고. 삼백, 칠백 개만 남아도 이액이거든요. 칠백 개만 남기자. 육십 개 안에 떠. 제발. 이액만 남기자. 오케이, 이액, <laughs> 이액 못 나. 제발. 일액만 남기자. 그래. 그 삼백오십 개까지, 삼백오십 개까지 봐줄게. 그 안에만 떠라. 제발. 아, 진짜로 선생님. 야, 빡빡아. 아, 이거 실화야? <laughs> 무슨 저주받았어 이 갑옷? 그래, 삼백오십 개 제발. 일액만 남기자. 띄우고 일액만 남기자고. 아, 돌파해버렸다. 아, 이게 진짜 안 뜬다고? 아, 근데 아직 예상 밖이야. 아, 예상, 예상 밖이지. 그래, 예상 밖인데. 뜨기만, 뜨기만, 그냥 뜨기만 해라 제발. 안 남겨도 돼. 뜨기만 해줘 제발 진짜. 아, 미친, 말이 되냐고 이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 뜰 수가 있는데. 아, 진짜. <laughs> 제발.
샷건 삼 초 전.